로드마인TV.
안녕하세요. 로드마인 캠프 날입니다. 여름 캠프 재밌게 즐겁게 잘 다녀오겠습니다. 협찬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.
날씨가 상당히 의심스럽습니다.
지금 뭐 하십니까 지금?
게임 지금 용지를 만들고 있습니다.
오씨, 무거운 거 잘 되네. 올라간다. 아, 안 되는 걸 너무 무리하는 거 아닙니까? 와, 우리는 세팍타크로키 <laughs> 달리고 <laughs> 세팍타크로키 하면서 마츠다 씨엑스나인입니다. 포드 플렉스.
해야 돼. 근데 너 너무 너무 좁아.
지금은 본격적으로 족구 게임이 열립니다. 예. 안녕하세요. 로드마인 티비입니다. 예. 그 족구 시합 누가 이길 거라 생각하십니까?
저희 남편이 이기죠.
아, 예.
로드마인 우산은 우리 거다. <laughs> 엎어버리자. 아, 이거는 이거 빼고.
안돼, 안돼, 따고 따고 따고
저, 저, 좋아. 좋아, 좋아, 좋아. 좋았어, 좋았어.
침착하게, 침착하게. 피터 날아와서.
자기 자기야, 자기 자기야. 아! 나이스, 나이스. 아! 저기 넘어가면 못 못 쳐. 넘었다, 넘었다. 오케이. 나이스.
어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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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못 쳐. 나이스. 나이스.
나이스. 어, 왜 이렇게 잘해?
오케이, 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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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젖잘싸.
괴물의 입에서 잡혀있는 느낌. 아이를 내리게 하고 즐기고 있는.
창피하네요, 정말.
어, 추워.
어, 추워?
닭살 돋는 거 봐.
오, 진짜 닭살 장난 아니다. 푸우님께서 맛깔 소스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. 포시즌 푸드라는 회사에서 만드는 음료가 아니라 그죠? <laughs> 소스! 소스인데요. 이게 그렇게 맛있다고 합니다. 이렇게 잘 섞어서.
음, 진짜 맛있어요.
오, 그래요? 아, 맛깔 소스로 버무려진
이쪽에 들어오면 여기 없어요.
네, 이게 이제 푸우님께서 후원한 협찬하신 맛깔 소스입니다. 히컨 구루무님께서 협찬해주신 고기입니다.
네.
저희가 열심히 굽고 있습니다. 히컨 구루무님 감사합니다.
우리 다 알 거야.
现在气氛怎么样？
哇，
好吗？哇，啊，挺好的。啊，你你现在在中国留学过？
어디 꼬셔? 아, 집에 삼만 원에
저희는 이제 라운드 투, 라운드 투를 하기 위해서 네, 아주
라운드 투!
저, 저 얼마나 잔 거죠?
<laughs> 다음 날에 다음 날.
다음 날.
다음 날 됐어, 다음 날.
다음 날 됐어.
네, 체크아웃 마지막 시간입니다. 상담자가 있어 널 너무 사랑한 상담자가 있어 사랑해 말도 못하네.